가업상속공제를 적용받은 주식을 양도할 때에 이월과세 규정이 적용되어서 해당 주식가액의 취득가액을 피상속인의 취득가액으로 해서 양도소득세를 계산해야 한다는 점이 바로 그것입니다. 상속 당시에는 세금을 한 푼도 내지 않을 수 있지만 주식을 양도하는 순간에 엄청난 양도소득세 부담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죠. 반면에 가업승계 증여특례를 적용받은 주식을 양도할 때에는 주식의 취득가액이 자녀가 증여받은 시점의 가액이 되기 때문에 주식 양도 차익을 그만큼 줄일 수가 있고요. 그 결과 양도소득세 부담은 크지가 않습니다. 즉 주식의 양도가 예견되어 있는 상황이라면은 가업상속공제보다는 가업승계 증여특례를 적용받는 것이 종합적인 세부담 측면에서는 더욱 유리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주식가액이 500억이고요. 피상속인의 취득가액이 1억 원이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주식 양도 시점의 가액도 극단적으로 500억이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가업상속공제를 적용받게 되면 상속 당시에 세금이 없습니다. 그리고 주식의 양도 시점에 약 137억 원의 양도소득세를 부담하게 되는데요. 가업승계 증여특례를 적용받게 되는 케이스에서 증여 시점에 86억 원의 증여세가 부담이 되었고요. 주식 양도 당시에는 양도 차익이 없기에 별도의 양도세를 부담하지 않게 되기 때문에 약 50억 원 정도의 세부담의 차이가 발생함을 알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경우에서는 가업승계 증여특례가 가업상속공제보다 50억의 유리한 결과를 도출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가업승계 증여특례의 장점이 또 있습니다. 특례를 적용받아서 주식을 미리 이전해 놓게 되면 그 이후에는 자녀로의 적극적인 배당을 통해서 회사의 잉여금을 사전에 이전해 놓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는 거죠. 절세 효과를 키우는 가장 기본적인 공식 중에 하나가 바로 기간을 늘리는 것이기 때문에 대표님의 주식을 자녀들에게 빨리 이전해 놓을수록 부의 재분배 효과는 더욱 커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가업승계에 관련한 상담을 진행할 때에 이러한 부분들을 종합적이고 입체적으로 고려해서 가업승계 증여특례 활용 플랜을 제안드리고 있습니다.